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통해 만나 뵙게 되어 무척이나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도 지난번과 같이 2부로 나누어서 제작을 하였습니다. 이제 그 이유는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겠지만 영상 하나, 그러니까 기업 하나를 분석하기 위해서는 정말이지 너무나 많은 노력과 시간이 이제 투입됩니다. 여러분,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지 않겠습니까? 오늘 담배 이야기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담배의 역사를 알고 계십니까? 담배는 1558년 스페인왕 필립 2세가 원산지인 남아메리카에서 종자를 구해다가 재배하면서 유럽에 전파가 되었다고 합니다. 한국은 임진왜란이 끝난 직후인 16세기 후반에 일본을 거쳐 들어온 것으로 전해집니다. 담배라는 이름은 tobacco라는 영어 발음이 tobacco가 되어 일본을 통해 이제 담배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현대 문명 사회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취향에 따라 제각기 기호식품을 즐길 수 있게 되었는데, 여기서 기호식품이란 영양소와 무관하게 향내가 있어서 입에 쾌감을 주고 필요한 흥분을 일으키는 물품을 사전적 의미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기호식품에는 술과 차, 커피 등의 음료, 그리고 담배와 같은 물품으로 제한되는데, 술과 차, 커피, 담배에는 각각 알코올이나 카페인, 니코틴 등의 성분을 함유하여 인체의 신경계통에 일정한 영향을 끼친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각 성분이 인체에 대한 유해 문제가 강력하게 제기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성분들의 중독성 때문에 이들 물품이 오랫동안 인류의 공통이라 할 만큼 강력한 지위를 누리고 있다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오늘 영상은 대표적인 기호식품이면서 중독성 면에서는 정말 따라올 수 없는 담배, 그 담배를 만드는 회사 KT&G를 선정하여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KT&G의 주가는 8만원 정도로 과거 10만원 하던 주가 대비 좀 많이 빠져있는 상황인데요. 2020년 한 해를 되돌아보며 그 이유를 좀 천천히 살펴보고요. 아울러 오늘 영상을 통해 분석을 기초로 2021년 어느 정도 나아갈 방향성에 대해 미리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작년에 이 회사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간단히 플래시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상황과 해외 상황으로 나누어 설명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먼저 코로나로 인해 이제 면세점 매출이 부진하였습니다. 이것은 담배와 홍삼 판매에 대한 매출 감소로 이어져 이제 주가 하락을 부채질 이제 하였죠. 또한 홍삼의 경우 면세점 판매와 함께 대면 판매가 어려워서 온라인 판매를 위한 유통 방법 다변화를 하였는데, 높은 수수료가 지급되어야 하는 홈쇼핑 판매는 오히려 판관비의 증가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담배 시장인 중동 지역이 미국 경제 제재로 인해 가지고 약 2년 동안 계속 침체기를 겪고 이로 인한 수출 실적이 부진했고요. 또 인도네시아의 이제 담배세 인상으로 인해 가지고 일정 기간 매출과 이익에 좋지 못한 영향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여러 이유들로 인해서 2020년 KT&G의 주가는 대부분 하락 모드였는데 아마도 2021년에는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기대를 해보면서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종목 선정 이유가 될 만한 투자 포인트를 세 가지만 먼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로 담배는 국민의 건강에 많은 영향을 주기도 하고 정부의 이 조세 확보로 인해 국가의 통제를 받는 과점 산업입니다. 특히 담배의 중독성은 비교적 환경에 대한 영향을 덜 받을 뿐만 아니라 독점 형태의 비즈니스 모델은 안정적인 매출과 이익을 꾸준히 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이러한 장점은 매년 어김없이 이익의 반 이상을 주주들에게 이제 배당을 통해서 환원하고 있으며 대표적인 고배당 종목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2020년에는 기업 역사상 최대의 매출 실적 달성과 함께 더 큰 폭의 성장을 2021년에 기대할 수 있게 해주고 있지만 상대적으로 현재 주가는 이러한 기업의 가치를 많이 밑돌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뒤에 다시 언급하겠지만 말보로 담배로 유명한 미국 필립 모리스 PMI와 전자담배 판매 계약을 하였는데 이러한 판매 전략은 2021년 세계를 무대로 KT&G의 가파른 매출 증대를 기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담배 회사의 특성이 미래지향적인 성장 산업이 아니라는 것이 이 회사의 최고의 실적과 가치에도 불구하고 주가의 상승을 억누르는 커다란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간단히 기업 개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가총액이 11조고요. PER가 11, 그리고 PBR이 1.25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주당 순이익 EPS가 무려 7,000원이 넘습니다. 매출을 떠나서 한마디로 이익을 굉장히 잘 내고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작년 19년, 재작년이죠 이제 매출이 무려 5조 가까이 했고요. 영업이익 1조 3천억, 그 다음에 영업이익률이 27%, 순이익이 1조가 됐습니다. 그리고 배당이 4,400원으로 시가 배당률이 당시에 4.6% 정도였습니다. 배당 성향이 꾸준히 50%를 넘기고 있다는 것도 이 종목의 가장 특이할 만한 어떤 특징이 되겠습니다.
2020년 아직 실적 보고서가 나오진 않았지만 19년도보다 많은 5조 이상의 매출과 1조 4천억 이상의 영업이익 그리고 순이익 1조 이상이 기대가 되고 있고, 이는 기업 역사상 최대의 매출 실적이라는 놀라운 성과를 점점 더 가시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좋은 흐름이 이미 작년보다 높은 배당을 예고하는 자신감으로 현실화되고 있으며 시가 배당률이 최소 5% 이상을 기대하게끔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기업 연혁을 잠시 보면은요. 1952년 전매청이었죠. 정부 기관 중 하나로 만들어졌었고 1987년에는 한국전매공사법에 의해서 100% 정부 투자기관인 한국전매공사로 정부 투자 공적회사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1989년 한국담배인삼공사법에 의해서 한국담배인삼공사로 이름이 변경됩니다. 1997년에는 공기업 경영구조 개선 및 민영화 법률에 의해서 주식회사로 바뀌게 되었고, 1999년 홍삼 사업을 분리해서 한국인삼공사에 사업 포괄 현물 출자를 하게 되며 KT&G는 이때 단독으로 코스피 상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담배회사라는 기업 이미지를 개선하기 위해서 2002년 기존 Korea Tobacco Ginseng의 영문 회사명을 Korea Tomorrow and Global이라는 의미를 부여하면서 KT&G라는 사명을 으로 변경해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주요 주주는 과거 정부 투자 기관답게 국민연금공단이 약 12% 이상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어 제1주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현재 유통 주식수는 약 1억 2천만 주로서 거래가 굉장히 활발한 편이고 자사주도 무려 1,300주나 가지고 있습니다. KT&G의 그 연결 대상 종속 회사는 국내 8개 회사와 해외 17개 이제 회사이고, 이중 국내 8개 중 하나인 영진약품이 KT&G와 함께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담배를 제조 판매하는 모 회사인 KT&G 외에 주요 계열사로 홍삼을 제조 판매하는 한국인삼공사, 의약품을 제조 판매하는 영진약품, 화장품을 제조 판매하는 코스모코스, 그리고 상상스테이로 잘 알려져 있는 호텔 사업들 7개의 주요 계열사를 거느리고 있습니다. Korea Tobacco and Ginseng의 약자인 KT&G라는 사명에서도 나타나듯이 주로 담배와 홍삼을 영위하는 사업 부분을 통해 대부분의 매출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KT&G는 앞서 언급한 7개의 계열사와 함께 담배와 홍삼 외에 부동산 임대와 분양 사업을 하는 부동산 사업 부분과 영진약품과 소망 화장품 브랜드, 꽃을 든 남자 이런 거죠. 의약품과 화장품 제조 및 판매업도 함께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19년 연결 회사별 매출 비중을 살펴보면요. 담배 사업을 하는 KT&G 매출이 무려 60% 가까이 되고 홍삼을 주로 사업 부분으로 영위하는 KGC 인삼공사가 약 30% 가까이 됩니다. 그리고 부동산 사업 부분 매출이 10%를 조금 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매출이 KT&G와 KGC 회사를 통한 담배와 홍삼을 제조 및 판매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관심 있게 봐야 할 부분이 KT&G의 매출 중 궐련형 담배 국내 시장 점유율은 65%를 차지하고 있고요. 전자담배의 이제 점유율은 약 35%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금액으로 20년 3분기 누적 매출을 비교해 보면 담배가 2조 2천억, 인삼은 1조가량이 돼서 3조 9천억 원으로 전년 대비 약간의 증가가 있었습니다. 중요한 매출처인 담배 사업 부분만 별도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국내는 약 75%, 그리고 이제 수출은 비중이 약 25% 정도로 대부분 지금까지는 수출보다는 내수 시장 위주로 매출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꾸준한 매출과 이익을 실현하고 있는 KT&G의 이제 놀라운 기업 가치에도 불구하고 왜 주가는 올라가지 않을까요? 그 이유는 담배 산업이 가지고 있는 특성 때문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기업의 뛰어난 실적과는 다르게 담배라는 이미지는 건강을 해치는 대표적인 이미지로서 산업 자체가 이제 사양 산업을 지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장기적으로 담배 산업은 절대적인 인구 감소와 이제 흡연율 저하로 인해 가지고 수요 감소세가 예상이 됩니다. 이런 담배 산업 예상은 매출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담배 회사의 지속적 성장의 한계에 따른 기업의 현재 가치 대비 주가의 낮은 valuation이 불가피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우려는 실제 이제 과거 글로벌 담배 회사들의 주가 추이만 들여다봐도 확연하게 이제 이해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 KT&G를 포함한 말보로 담배의 미국 그 필립 모리스, 그 다음에 던힐로 유명한 영국 BAT, 그리고 이제 우리에게 마일드 세븐 혹은 이제 메비우스로 잘 알려진 그 저팬 터베이코 등 이제 글로벌 담배 브랜드 회사의 주가를 좀 살펴보면요. 이들의 주가는 점진적인 우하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KT&G 기업 종목의 주식 투자는 시세 차익을 위한 주가 상승 모멘텀보다는 높은 배당 성향과 시가 배당률이라는 안정 기반의 투자 성향과 오히려 잘 부합이 될 것으로 이러한 어떤 접근 방법에 있어서 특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요즘같이 오늘도 전고점을 계속 돌파를 하고 있는데요. 거의 한 달가량 계속 이제 코스피 전고점을 돌파하고 있는데 지금 3천을 넘어섰죠. 근데 이 시점에서 게다가 기업의 이제 매출과 이익이 사상 최다라고 하는 이 현재 시점에서도 여전히 주가가 과거보다 낮은 현재의 상황은 주가가 상승 국면이라 하더라도 굉장히 제한적으로 밖에 오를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럼 이번 기회에 KT&G 기업을 분석하면서 더불어 담배 시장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19년과 20년 짧은 기간이지만 국내 담배 시장은 일반 궐련형 담배는 이미 그 이제 성장세의 한계에 와 있다는 느낌이 더욱 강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지금 정체가 돼 있죠. 그 2부에서도 제가 자세히 소개를 하겠지만 확연히 흡연율 감소세가 두드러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전자담배 분야는 그 성장세가 두드러지게 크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아직 이 시장 자체가 유해성 논란 등 검증되지는 않았지만 일반 궐련형에서 빠르게 전자담배 이 부분으로 전환이 가속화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냄새가 일단 나지 않고 건강에 덜 해롭다는 아직은 많은 논란이 되고 있죠. 어쨌든 간에 KT&G를 포함한 이 글로벌 리딩 담배 회사들은 현재 전자담배에 사활을 걸고 모든 역량을 집중하고 있다는 것이 사실입니다. 오늘도 이제 적지 않은 시간 KT&G와 함께 담배 시장에 대해서 긴 시간을 같이 해주셨는데요. KT&G의 미래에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투자 기회에 대한 영상을 2부에 좀 더 세밀하게 준비를 해 놓았으니까 같이 영상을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주요한 부분 한 장의 슬라이드로 정리를 좀 해 보았는데요. 먼저 거시적 관점에서 인구 감소, 흡연율 감소는 물리적으로 담배 회사들의 급격한 매출 증대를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일반 궐련형 연초는 더 그렇겠죠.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인 측면에서 주가 상승의 폭이 매우 제한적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꾸준한 매출과 이익은 거의 보장되었기 때문에 매년 매년 높은 배당 성향으로 인한 고배당주로서는 가장 훌륭한 기업 종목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이러한 특징은 투자에 있어서 접근에 대한 방법이 성장성에 대한 주가 시세 차익보다는 안전하게 배당 위주로 접근하시는 것이 보다 적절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일반 궐련형 담배에서 궐련형 전자담배로 급격히 방향이 전환이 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는데요. 뒤에 2부에서도 설명드리겠지만 이 부분은 KT&G의 미래의 강력한 또 다른 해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시적 관점에서는 담배와 홍삼 매출이 6대4 정도 되고요. 21년 5월 한 해 중동 문제와 함께 전자담배 공급 계약 PMI죠. 수출 실적이 탄력을 받아 매우 높게 증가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시간상 마무리 좀 하겠고요. 따끈따끈한 2부 영상도 준비가 되었으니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함께 부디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도 여러분의 멋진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드리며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